안녕하세요, 밤이입니다. 오늘 제가 세이빙 박스를 만들어 볼 건데요. 그 다이소에서 저번에 사왔던 파우치를 이용해가지고 만들 거예요. 파우치랑 에이포 클리어 홀더랑 사용해서 만들어 볼 건데요. 이 정도 두께면 전혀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. 이 정도면 완전 넉넉한 크기입니다. 이렇게 인쇄를 해놨었거든요. 요걸 기준으로 한번 얘네를 파일을 한번 좀 잘라줄게요. 이게 계속 움직여서 집게를 조금 사용해서 고정을 할게요. 이렇게 하면 벌써 한 개가 완성이 됐겠죠? 이거를 이쪽은 붙어 있으니까 괜찮고 이렇게 스카치 테이프를 사용해서 붙여볼게요. 이런 기포가 생기는데 이런 기포쯤은 저는 아무렇지 않습니다. <laughs> 이게 이런 공기 기포 같은 게 거슬리면 마스킹 테이프로 해줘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마스킹 테이프를 사용할 일이 없어가지고 사두면 짐일 것 같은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집에 있는 스카치 테이프를 사용해서 만듭니다. 이렇게 끝부분을 다듬으면 이제 이렇게 원통이 됐고요. 이 아랫부분을 똑같이 막아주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손으로 만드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현금 생활 해도 진짜 즐겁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필요한 거 있으면 그냥 일단 다 만들어버리는 <laughs> 다 만들면 되니까 뭐 어차피 결과가 어떻든 제가 쓸 거니까 부담이 없어요. 어, 여기가 조금 물었죠? 집중을 하면서 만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남은 부분도 잘라줄게요.
일단, 일단 테스트로 하나 만들어 본 거고요. 여기 한번 돈을 다시 한번 넣어 볼게요. 반으로 이게 접혀져 있잖아요. 돈을 접어야 되는데 저는 이거 페이크머니라서 이렇게 빳빳한데 굳이 접고 싶지가 않더라고요. 사이즈보다 조금 더 작으면 좋을 것 같으니까 한 번 더 잘라줄까 봐요. 그러면 이걸 그대로 놓고 자르겠습니다. 한 요 정도 여유를 두고 자를게요. 한 삼 밀리미터 정도거든요. 시작! 그러면 조금 더 높이가 낮아진 봉투가 완성됐고요. 이렇게 만들어 볼게요. 자, 이렇게. 그러면 이 크기를 가지고 또 재단을 해보겠습니다. 재단을 할 때도 그냥 이렇게 옆에다가 놓고 잘 맞춰서 잘 맞추고 집게로 찍은 다음에 한번 클리어 홀더 하나에 네 개가 나오네요. 이번에는 화일 두 개를 동시에 재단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게 한 개씩 하면은 너무 귀찮으니까 <laughs> 이게 잘릴지는 잘 모르겠어요. 팡.
이렇게 완성을 다 했습니다. 이렇게 넣으면 딱입니다. 몇 개 더 만들어서 넣어도 될 것 같은데 오늘은 이 정도만 만들게요. 뭐 여기 숫자 스티커나 이런 거 붙여도 될 것 같긴 한데 아직 제가 그거는 구비를 안 했기 때문에 제 용돈에서 천 원만 넣어서 이렇게 넣어두겠습니다. 너무 뿌듯해요. 와. 뭐 그, 이 세이빙 박스는 음, 금액은 별로 신경 안 쓰고 그냥 그때그때 제가 넣어주고 싶은 금액들 다 넣어서 다 차면 얘는 한번 다 털고 그건 제가 그냥 쓰고 싶은 대로 쓸 거예요. 그러면 좀 더 열심히 모을 수 있겠죠? 이거 보면 백 개까지는 안 들어갈 것 같고요. 한 육십 개 정도, 육십 장? 근데 이게 또 돈도 들어가고 하다 보면 육십, 칠십 개가 들어가고 끝이 아닐까. 사십 개, 오십, 오십 개 정도면 될 것 같아요. 얘가 스무 개가 들어갔는데 한 삼십 개? 이 정도만 해도 그러면 오늘 세이빙박스 만들기는 <clears throat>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 속지 만들기로 찾아올게요. 그럼 바이! 시청해주셔서 감사해요.